높은 나무 가지 위 울창한 숲 속에서 작은 새 둥지가 푸른 잎사귀 아래 따뜻하게 자리 잡고 있다. 오늘 약한 암새가 둥지 안에 편안히 누워 반쯤 감긴 눈과 지친 날개를 늘어뜨리고 있다. 아침 내내 수컷 새는 먹이를 찾으러 여기저기 날아다니며 아픈 짝을 걱정하고 있다. 물이 새로 고인 논 위를 한참 맴돌다가 그는 풀밭에 숨어있는 통통한 개구리를 발견한다. 빠르고 정확한 다이빙 한 번으로 수컷 새는 날카로운 부리로 먹이를 움켜잡았다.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온 수컷 새는 둥지 가장자리에 착륙하여 조심스럽게 암새 앞에 개구리를 놓아준다. 신선한 고기 냄새에 암새는 눈을 뜨고 고개를 살짝 기울인 후 천천히 한 입씩 먹어가며 힘을 되찾는다. 그동안 수컷 새는 주변을 주시하고 있다. 그는 둥지 가까운 가지에 뛰어올라 고개를 높이 쳐들고 모든 방향을 살피며 뱀, 맹금류, 야생 고양이 등 어떤 위험에도 경계하고 있다. 잠시 후 숲이 여전히 고요하자 수컷 새는 둥지로 돌아와 암새가 얼마나 먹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고개를 살짝 기울인다. 짝이 개구리를 거의 다 먹은 것을 보고 그는 암새의 깃털 속으로 머리를 살짝 파고들며 격려하고 싶어 한다. 두 새는 서로 몸을 맞대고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 속에서 쉬며 병이 빨리 나기를 기다리며 다시 하늘을 날기를 바란다.